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만치료제 등 제약 바이오주와 화장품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마이너스 1.79%로 출발해서 마이너스 0.33으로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은 시가 대비 2.5% 상승하면서 전일 대비 플러스 1.1% 양봉으로 마감했는데요. 잠시 후에 코스피와 코스닥 살펴보고요. 오늘 비만치료제 관련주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특히나 대봉 LS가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비만치료제 주성분인 리라글루타이드를 새로운 합성 방식으로 만드는데 성공했고, 최근 인도 제약사와 위탁 개발 생산 계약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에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대봉 LS가 지난 목요일에 급등을 했었죠. 전고점 부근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나왔는데 5일선을 깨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나오면서 전고점 매물 소화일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또한 30분봉 차트상 전고점 저항을 강하게 돌파하고 강한 상승에 대한 완만한 조정이 진행이 됐는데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모습이 확인되면서 이중바닥 가능성을 만들었죠. 그래서 지난 주말에 대봉 LS를 오늘 단타 매수 후보로 선정을 해놓고 지켜봤는데요. 장 초반에 미니 박스로 움직이다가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미니 박스 돌파 매매로 접근을 해서 분할 청산을 했는데요. 이따가 매매일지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10년 박스를 돌파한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최근 상승에 대한 조정이 양호하게 나타난다면 다시 한번 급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후 흐름을 계속 추적해야 되겠습니다. 블루엠텍이 13% 상승했습니다. 비만 치료제 관련주를 주목해야 한다는 증권가의 의견이 나오면서 매수세가 유입됐습니다. 비만 치료제 위고비가 10월 한국에 출시되기 때문에 관련주 블루엠텍이 조정을 받다가도 다시 상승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블루엠텍이 8월 달에 강하게 상승한 이후에 조정이 나오다가 또 한번 상승을 했죠. 그런데 지난주 시장 조정과 함께 상승에 대한 눌림이 나왔는데 오늘 또 다시 강하게 들어올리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지난 8월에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위고비 10월 한국 출시 이벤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적당히 조정이 나오다가 매수세가 유입될 때 단기 매수로 접근해 볼 수 있는 종목이죠. 오늘 5일선과 11선을 한 방에 다 회복한 모습이죠. 전고점 추격 매수는 조심하되 전고점 매물 소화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정 흐름 확인하고 단기 매수 접근해 볼 수 있겠습니다. 13일부터 17일까지 유럽 종양학회가 열리는데요. 네오이뮨텍이 관련주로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HLB가 5.85% 상승했습니다. 오는 20일까지 FDA의 리보세라닙 간암 1차 치료제 허가 관련 서류를 제출한다는 소식입니다. HLB가 지난 5월 달에 FDA 승인 불발로 급락을 했었고 7월 달에 다시 한 차례 급등을 했는데 그 갭을 메우는 자리에서 당연히 저항을 받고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상승 대비 완만한 조정이 나오면서 박스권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최근 박스 중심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박스 상단에서 부딪히지만 크게 빠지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단에서 부딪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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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을 조금씩 높이면서 돌파하면 매물 소화 돌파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매물 소화 돌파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화장품주의 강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제닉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하이드로겔 마스크가 아마존 글로벌 뷰티 판매 순위 2위에 오르면서 최근 연일 상승을 하는 모습입니다. 실리콘투가 10% 상승했습니다. 유안타증권에서는 실리콘투에 대해 글로벌 확장세가 두드러지면서 향후 valuation 재평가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실리콘투가 8월 말 9월 초에 3일간 상승을 하다가 이 녹색선 60일 이평선에 부딪히고 조정을 받았는데요. 상승 대비 완만한 조정이 나왔고 30분 봉상 3일 상승에 하락 반등 하락 3파가 나오면서 시장 영향으로 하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미국 시장 하락 영향으로 하락 출발했을 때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어제 보고 오늘 매수로 대응을 해봤는데요. 지난 8월 말 9월 초에 상승이 나왔을 때도 유튜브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리콘투는 시장 대비 강한 종목이고 코스닥이 급락을 할 때 안 빠지고 버티는 형국이기 때문에 시장이 하락할 때는 같이 빠지다가도 다시 들어올리는 힘이 작용하고 있어서 이후에 시장이 안정될 때 고점 테스트를 하러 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죠. 직전 고점과 61선 부근에서 저항 강도를 확인해야 되겠고요. 혹시라도 또 시장이 밀리면서 조정이 나올 때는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삼성전기와 LG이노텍이 차세대 반도체 기판으로 주목받는 유리기판 관련 기술 및 시제품을 선보이면서 유리기판 관련주 HB테크놀로지, 필옵틱스, 태성, 켐트로닉스, YC캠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HB테크놀로지는 세계 최초로 OLED 자동광학 검사 장비 개발을 완료했다는 소식에 11% 상승했습니다. 최근 워낙 많이 빠진 상황에서 기술적 반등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대로 된 상승 추세가 나오려면 상승으로 전환하는 패턴이 나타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해리스 후보를 여론조사 결과 앞질렀다는 소식에 트럼프 관련 테마인 우크라 재건 테마와 남북 경협 테마 관련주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전력설비 관련주가 오랜만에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역대급 무더위의 영향으로 가정용 전력 사용량 증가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지난달 각 가정의 전기요금이 지난해 대비 평균 7,520원 더 부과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제룡전기가 지난 3월 4일 2만원에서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10만원까지 갔었는데요. 7월 달에 고점 패턴이 완성되면서 10만원에서 4만원대까지 급락을 했습니다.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으로 일단 봐야 되겠습니다. 상반기 상승 트렌드를 만들 때 21선에서 여러 번 지지가 나왔었는데요. 지금 현재 노란색 21 이평선이 우하향으로 바뀐 상황에서 21선 근처로 혹시 반등이 나온다면 저항의 힘이 작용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인공지능 관련주 폴라리스 오피스, 엠로, 솔트룩스, 폴라리스 AI, 한글과 컴퓨터 등이 상승했는데요. 테슬라가 첨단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Full Self Driving을 XAI에 지원하고 그에 따른 매출 일부를 XAI와 나눌 것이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또 오픈 AI는 구독료 $2,000 AI 모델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SAMG 엔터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애니메이션 사랑의 하츄핑이 100만 관객 돌파를 눈앞에 두었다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SAMG 엔터는 2000년 설립된 키즈 애니메이션 전문 제작사입니다. 은행주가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였는데요. 오늘 미래에셋증권은 은행업에 대해 펀더멘탈 부담이 계속 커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미국 시장에서 테슬라가 8% 하락했고 리비안, 루시드 등 주요 전기차 업체 주가가 하락한 영향을 받았습니다. 오늘 유안타증권은 글로벌 전기차 수요 둔화가 지속되면서 2차전지 기업들의 실적 개선 본격화 시기에 대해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언주 최고위원이 금융투자소득세 시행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번 달 24일 민주당이 금투세 관련 공개 토론회를 열기로 한 가운데 금투세 유예로 의견이 모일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이언주 최고위원은 금투세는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선진화한 다음에 시행해도 늦지 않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오늘의 매매일지 시간입니다. 실리콘투가 상반기에 엄청난 급등세를 보였는데요. 코스닥이 이렇게 급락 반등, 급락을 하는 동안 실리콘투는 상승에 대한 완만한 조정 이후에 박스권 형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시장이 강하게 하락할 때는 일시적으로 빠지지만 이내 회복하는 모습, 또 밀리다가도 회복하는 모습이 나왔죠. 지난주에도 시장이 급락할 때 밀리는 모습이 있었지만 오늘 코스닥이 살짝 올라갈 때 실리콘투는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특히 지난주에 3일 연속 상승하다가 61선에서 부딪히고 눌렸는데요. 지난주 시장 급락한 걸 감안하면 굉장히 선방한 모습이었죠. 30분봉 차트상 강한 상승 이후에 완만한 하락 3파 조정이 있었는데요. 강한 상승 이후에 A, B, C 3파 조정이 나오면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세가 유입될 때 같이 매수하면 수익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지난 8월 30일 날 강하게 상승하고 그 뒤에도 강한 상승이 있었는데요. 그때 만들어진 이 갭이 지지가 될 가능성이 있는 자리인데요. 그 갭에서 이중바닥을 만들면서 급등이 나온 것이죠. 매매 내역을 보면요. 지지 영역에서 아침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죠. 미국 시장 급락으로 하락 출발했지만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전일 종가를 회복하는 걸 확인하고 매수를 하고 전고점에서 분할 청산을 했는데요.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에 재차 단타 매매를 짧게 했고, 그리고 나서 횡보 박스로 움직이다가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서 매수를 했다가 손절을 하고요. 다시 박스를 만들다가 돌파해서 단타 매매를 하고 나왔습니다. 실리콘투는 상반기 강력한 상승 이후에 시장이 급락하는데도 잘 버티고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시장이 빠질 때는 같이 밀리다가도 다시 또 회복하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수 기회를 엿봐야 되겠습니다. 대봉 LS가 지난 목요일에 장대 양봉을 만들고 전고점에서 부딪혔는데 잘 버티는 모습이 나와서 지난 주말에 관심 종목으로 선정을 해서 오늘 매수 후보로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30분봉 차트상 지난 목요일 강하게 상승하고 조정이 나왔는데 상승에 대한 조정이 ABC 형태로 나오고 이중바닥 가능성을 만들면서 금요일에 마감했고, 오늘 그 금요일 오후 고점 위에서 횡보를 하다가 돌파하면서 급등을 했죠. 5분봉을 보면요. 오늘 시초가가 금요일 오후장 고점 위에서 출발하면서 눌림이 나왔는데 금요일 오후장 고점에서 지지가 되면서 미니 박스를 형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오후에 이중바닥 형태를 만들고 이중바닥의 고점 위에서 박스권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박스를 돌파할 때 돌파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매매 내역을 보면 박스 돌파를 확인하면서 매수를 해서 일봉 전고점이 있기 때문에 분할 청산을 했습니다. 이 일봉상 이 전고점 긴 윗꼬리에서 올라가다 말고 빠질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분할 청산을 했는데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서 다시 한번 매물소와 매물소와 돌파해서 단타 매수를 하고 상한가를 들어갔는데 풀리는 모습이 나와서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대봉 LS가 오늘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는 상한가로 끝났습니다. 월봉상 10년 박스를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최근 급등에 대한 조정이 양호하게 나온다면 한 번 더 급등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단기 급등한 걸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말고 매물 소화 조정 여부를 확인하면서 단타 기회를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은 많이 올라간 주식 절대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주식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주식 단타 매매란 도박과 같은 것이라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주식 매매를 하는데 근거 자료가 있다고? 물론 기업 가치, 영업이익, 대표의 마인드 등등 이런 것들만 근거 자료가 된다 생각했지 차트가 근거 자료가 된다니. 유튜브를 찾아보고 책을 봐도 이론과 실제 상황을 함께 이해할 수 있는 자료가 없었어요. 그 이론이 그래서 어떻게 쓰여지는 건데, 그 주식 매매의 방법은 어떨 때 쓰는 건데, 이론과 실제가 나뉘어 혼란스럽던 차에 하승훈 유튜브를 알고 듣게 되었어요. 처음엔 많은 이론을 설명하는 유튜브라 생각했어요. 몇 번을 듣다 보니 하승훈 유튜브는 이론이 주식 매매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알려주더군요. 고민하다가 6월 초급 교육을 남편 몰래 수강 신청해버렸어요. 주식 트레이딩 승산 있어요. 하승훈 쌤처럼 실전과 이론을 함께 교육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살면서 여러 종류의 강의를 들어본 결과 이 강의는 절대 상급 이상입니다. 고민하시는 분들께 감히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강의를 듣고 있으면서 다른 강의도 들어보고 싶을 만큼 축적된 이론과 노하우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나만 잘 따라가면 하쌤의 강의 내용은 본전 뽑고도 평생 써먹을 수 있어요. 6,000개가 넘는 진짜 후기를 카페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하락장에 물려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자신을 가치 투자자라고 합리화하지는 않으셨나요? 기본적 분석을 통한 가치 투자는 수년 이상의 장기 투자가 가능한 경우에 해야 합니다. 그보다 짧은 기간에는 장세와 수급, 그리고 심리의 영향이 매우 큽니다. 이는 기술적 분석, 즉 차트 분석을 통한 트레이딩의 영역입니다. 기법 위주의 강의만을 듣고 주식 강의에 대한 회의감이 생기셨나요? 하승훈의 주식 아카데미는 기본기부터 실전 기법까지 체계적으로 디테일하게 알려드립니다.
갈수록 은퇴 후 삶에 대한 대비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기본기를 일찍 다질수록 그 위에 실력을 쌓고 상승장을 만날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읽어보세요. 그 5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해보면요. 비만 치료제 관련주 대봉엘에스, DXVX, 인벤티지랩, 블루엠텍, 샤페론 급등했고요. 제약바이오 관련주 하이트론, 네오이뮨텍, 셀리드, 셀레믹스, HLB 상승했습니다. 화장품주 제닉, 실리콘투, VT, 한국화장품 제조, 아모레퍼시픽 상승했고요. 유리기판 관련주 HB테크놀로지, 필옵틱스, 태성, 켐트로닉스, YC캠 상승했습니다. 오늘의 신고가 종목에는 대봉 LS가 있었고요. 9월 2주차 주간 일정입니다. 9월 9일 미국 하원에서 생물보안법 표결이 있고요. 애플의 아이폰 16 시리즈 공개가 있습니다. 10일에는 해리스와 트럼프의 미 대선 TV 토론이 있고요. 11일에 미국의 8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고 12일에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0.33% 하락하여 2535.93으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5,400억 순매도, 기관이 440억 순매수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나스닥이 2.55% 하락하면서 오늘 코스피 시장 걱정하신 분이 많았을 텐데요. 걱정 대비로는 선방하면서 마감을 했죠. 오늘 미국 시장 하락으로 마이너스 출발해서 양봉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았는데요. 그렇게 분석한 이유는요. 코스피를 60분봉 차트로 보면요. 지난 8월 5일에 급락을 했었고 그 이후에 급반등이 나타났죠. 그러다가 박스권으로 움직였는데요. 좀 확대해서 보면 3박 4일 하락이 있었고요. 3박 4일 상승을 하다가 지난 3일에 5일선을 깨는 하락이 있었고 그날부터 지난 금요일까지 4일 연속 하락이 있었습니다. 하락 N자의 흐름이 나왔는데 하락 일수가 맞물리는 4일 연속 하락이 있었고 미국 시장 하락을 했지만 미리 빠진 상황에서 추가 하락을 했을 때는 하락 목표치도 채우고 일수도 채웠기 때문에 반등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또한 지난 8월 5일에 급락을 하고 다음날 시초가가 3.76% 떴잖아요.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갭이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분봉을 통해서 보면 지난 8월 5일 급락 이후에 다음날 시초가가 많이 떠서 이렇게 갭이 만들어졌잖아요. 이런 갭이 만들어진 자리는 지지 시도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 바로 그 갭자리에 출발을 해서 반등을 한 것이죠. 최근 급락에 대한 반등으로 일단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반등이 얼만큼 이어질지는 예단하면 안 되겠고요. 일단은 5일선을 회복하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될 것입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지난 8월 6일에 시초가가 2.57% 떠서 장대 양봉이 나왔었는데 이 갭자리에서 오늘 양봉이 나왔습니다. 4일 연속 하락이 세게 나온 상태에서 미국 시장 하락으로 시초가가 더 빠졌고 이 연속 하락에 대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5일선에서 저항을 받는지 아니면 5일선을 올라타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거래대금이 올해 최저 수준입니다. 거래가 실리면서 올라가야 상승에 대한 신뢰도가 높은데요. 거래가 없이 올라갔다는 건 많이 빠진 것에 대한 기술적 반등일 수 있다는 거죠. 앞으로의 흐름을 절대 예단하지 말고 하루 단위로 추적하고 또 주간 단위로 주봉 완성을 확인하면서 흐름을 추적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니케이는 0.48% 하락했고 홍콩 항생지수는 1%대 하락이 나타났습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에서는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현대차, 셀트리온, 기아 등이 상승했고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알테오젠, HLB, 클래시스, 리가켐바이오, 휴젤, 실리콘투 등이 상승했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아모레퍼시픽, 현대차, KT, 포스코홀딩스, LG전자, 현대로템, 신한지주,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SK하이닉스, 삼성전기, 삼양식품, 셀트리온, 아모레퍼시픽, 기아, 강원랜드, LG전자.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SK하이닉스, 아모레퍼시픽, 기아, 삼양식품, KT, 현대미포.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HLB, 실리콘투, 알테오젠, HLB제약, 에코앤드림, YC, SAMG엔터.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HLB, 리가켐바이오, VT, 제룡전기, 알테오젠, 에코프로, ST팜, 실리콘투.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리가켐바이오, 알테오젠, VT, HLB, 코스메카코리아, PSK홀딩스, 바이넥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입니다.